사람이 뭐든 할 것 같이 자신만만해도요, 한치 앞을 알지 못하는 존재입니다. 그래서 사람은 교만하면 안 됩니다. 겸손해야만 하는 것입니다. 겸손할 때 얻는 유익이 있습니다. 우선 미움을 받지 않습니다. 또한 겸손하면 은혜를 받습니다. 이 은혜는요, 무엇입니까? 자격이 없습니다만 그 자격 없는 자에게 호의를 베풀고 선물을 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. 그게 은혜입니다. 부모의 은혜가 있습니다. 스승의 은혜도 있습니다만 하나님의 은혜야말로 그 모든 것을 압도하는 것입니다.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삭이 바로 그러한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입니다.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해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. 여러분, 이삭의 성공은요, 노력의 대가가 아닙니다. 조건과 상황이 좋아서도 아닙니다. 그의 성공의 이유는 단 한 가지죠. 성경이 그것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. 그것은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, 다른 말로 하면 여호와께서 은혜를 주심으로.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니까 그 은혜가 다른 어떤 조건, 다른 열악한 어떠한 상황, 모든 것을 압도하면서 이삭에게 백배의 결실을 맺게 하는 축복으로 드러나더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것이 바로 은혜의 힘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이렇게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사람의 삶의 태도가 있습니다. 그게 뭔가 자신감이 있어요. 자신감이. 오늘 여러분 이삭에게서 그걸 봅니다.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보니까, 아니 굴러 들어온 돌이 박힌 돌 빼낸다고, 아니 이방인인 이삭이 자기들 땅에 와가지고는 여기서 백배의 결실을 맺고 거부가 되는 걸 보니까요, 이 배알이 뒤틀립니다. 사촌이 땅을 사도 배가 아픈데 이방인이 이렇게 거부가 된 걸 보니까 너무너무 눈꼴 시리고 속이 뒤틀리는 겁니다. 그래가지고는 이삭의 우물들을 다 흙으로 메워버렸습니다. 내가 내 인생길을 책임져야 하고 내가 한 만큼 되는 거라면 당연히 진흙탕 싸움이라도 해야죠. 그러나 이삭이 경험한 것이 무엇이던가요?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면 나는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다고 하는 이 흔들리지 않는 자신감, 이게 있으니까요, 아웅다웅하지 않습니다. 소탐대실을 하기 위하여 이빨을 갈지 않습니다. 티격태격하지 않습니다. 조용히 옮겨 가더라는 것입니다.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.
우리가요, 은혜를 힘입어 살아가는 사람이 된다면 또 다른 삶의 태도가 있습니다. 그것은 내가 누리는 축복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감사와 고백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. 이삭이 세 번째 우물을 파서 더 이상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지 않아도 되게 되었습니다. 그러자 바로 그 고백을 그가 하는 겁니다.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다. 이 믿음처럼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더 큰 은혜의 샘물을 터뜨려 주시지 않았습니까? 이 믿음의 확신 가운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 더 풍성한 은혜의 샘물을 터뜨려 주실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은혜로 사는 인생 되게 해 주실 것입니다.